네, 오늘 아침 방송을 양평 공무원의 명복을 빌면서 시작했습니다. 네, 오늘 고성국 칼럼은 이 양평군 공무원과 함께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죽었다 입니다. 이분이 14시간 동안 특검에 끌려가서 조사를 받은 게 10월 2일이고요. 10월 3일 새벽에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10월 3일 메모를 남겼어요. 그리고 이 극단적 선택으로 자택에서 발견된 것은 10월 10일입니다. 그래서 10월 3일 날 이분이 남긴 이 메모가 이게 유서라고 우리가 부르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 뭐 미리 유서를 써놓을 수도 있지만 통상적으로 이런 극단적 선택을 갑자기 결행하는 경우에는 유서를 그 직전에 쓰거든요. 우리가 유언 미리 써놓는 것과 다릅니다. 예, 그래서 이걸 유서라기보다는 특검 조사를 받고 나온 직후에 자신의 그 심경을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메모가 뭐 중간중간에 막 좀 끼워 넣 다시 쓰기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고인과 관련된 말씀이라 참 제가 조심스럽습니다만, 이분이 그 특검 조사를 받고 나와서 마음이 무너져 버렸던 것 아닌가 싶어요. 몇 군데 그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그 메모를 쭉 보면 이분이 처음에는 특검이 강압적으로 요구하고 회유하는 답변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안 하고 버텼던 것 같아요. 그 버티는 과정이 너무너무 힘들었겠죠. 그거 뭐 고문이니까 그게. 딴 게 고문 아니에요. 요즘 뭐 물고문, 전기고문, 두들겨 패는 고문 뭐 이런 거는 요즘 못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강압적인 분위기에서 계속해서 이 답변을 유도하고 회유하고 이런 게 고문이거든요.
저는 이분이 특검으로부터 고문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버티다가 어느 순간 무너져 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특검이 원하는 대로 그냥 진술을 하고 또 특검이 원하는 대로 마지막에 날인할 때 그냥 특검이 대충 이렇게 이렇게 문답 문답 한 거를 그냥 날인하고 돌아온 것 같아요. 와서 그 자괴감, 무력감, 이것에 완전히 빠져버린 것 같아요. 제가 한 40년 전에 민주화 운동을 할 때 그런 경험을 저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뭐 저도 두들겨 맞기도 하고 뭐 물고문도 당했는데, 그때 고문은요, 구체적으로 이 사람한테 뭐 제 입에서 누군가 제 동료 후배들의 이름이나 거처를 얻어내서 그 사람을 잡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고문을 하는데, 그것이 꼭 진짜 목표는 아니에요. 뭐냐면, 저는 다행히 이제 그 남영동의 대공분실이라고 하는 그곳에 영장 없이 23일간 불법으로 감금돼서 고문을 받고 수사를 받았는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제가 제 입에서 다른 사람의 이름을 발설을 안 했어요. 그래서 수사를 받고 난 다음에도 뭐 제가 내가 수사관들하고 싸워서 이겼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었고, 그래서 이를테면 뭐 자괴감이라든지 자책감이라든지 자기 혐오라든지 이런 그 상황에 빠질 이유가 없었죠. 그런데 당장 저하고 함께 수사받았던 후배 중에는 그걸 견디지 못하고 누구 이름을 댔다가 그냥 그 자괴감, 내가 동지를 배신했다는 그 자괴감, 내가 가까운 이 선배를 배신했다는 그 자괴감과 모멸감 때문에 폐인이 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고문은요, 그렇게 한 사람의 영혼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용서할 수 없는 반인륜 범죄인 거예요. 한 사람을 파괴하는 거예요.
제가 이분이 제가 매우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이분의 메모를 보면 특검이 계속해서 이 김선교 의원과 관련된 그 진술을 유도도 하고 압박도 하고 요구도 하고 회유도 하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의 메모의 중간에서 후반 부분으로 가면 너무 힘들어서 또는 너무 지쳐서 또는 정말 자포자기해서 그냥 특검이 원하는 대답을 순간적으로 좀 하지 않았나 싶은 대목이 있어요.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참을 수 없는 자기 이 혐오와 이 모멸과 자괴 때문에 괴로워한 것 같습니다. 그것이 10월 3일 새벽에 있었던 일이고, 그리고 일주일 후에 이분의 극단적 선택으로 귀결됐다면 이거는요, 이재명 종북주사파 개딸 권력이 특검이라는 이 개들을 풀어가지고 이분의 육체와 영혼을 완전히 파괴한 반인륜 범죄를 저지른 일이다 라고 제가 생각하는 겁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양평군청 소속 면장이라고 하는데 사무관급의 5급 공무원입니다. 예, 자신의 아파트 화장실에 숨져 있는 것을 이분이 혼자 사는데 출근을 하지 않고 연락도 받지 않자 동료들이 집으로 찾아갔다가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그게 10월 10일입니다. 근데 지금 이분이 따로 그 유서를 남기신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선교 의원 그리고 장동혁 대표가 공개한 10월 3일 이분이 남긴 메모가 있습니다. 이게 거의 유일한 것인데요. 이 내용이 이제 이렇게 제가 확대를 했는데요. 이거는 이분의 자필입니다. 중간중간에 그 글자 지우는 흰 그거 있죠. 그걸 뭐라 그러죠?
화이트로 지운 대목도 있고 또 이렇게 집어넣은 부분도 있어요. 나중에 집어넣은 부분도 있고, 그리고 글자 크기가 좀 막 굉장히 작게 조그맣게 집어넣은 걸로 봐서는 나중에 집어넣은 부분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 내용은 이렇습니다. 2025년 10월 2일 가로 열고 목요일, 그리고 10월 3일 15시 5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10월 3일 오후 3시 5분에 이 글을 쓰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특검에 처음 조사받는 날 너무 힘들고 지치다. 이 세상을 등지고 싶다. 모른다고, 기억 안 난다고, 사실대로 말을 해도 계속 다구친다. 사실을 말해도 거짓이라고 한다. 전날 잠도 못 자고 하루 종일 먹은 것도 없고 넘어가지도 않는다. 계속되는 팀장님의 회유와 강압에 지치고 힘들다가 강압적인 수사관의 강압에 전혀 기억도 없는 진술을 하였다. 그러니까 이게 내시경이라고 이렇게 첨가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엔 버텼어요. 오전 10시부터 조사를 받았다고 하니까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그 전날 잠도 못 자고 먹은 것도 없고 그런 상태에서도, 그리고 계속해서 특검이 사실대로 말해도 안 믿고 계속 다구치는 상황에서도 버텼어요, 이분이. 그런데 오후 4시경, 그러니까 수사가 한 6시간 진행된 시점에서 강압적인 수사관의 강압에 결국은 전혀 기억도 없는 진술을 하였다. 오전부터 그런 일이 없다고 했는데 군수가 시켰느니 등, 군수는 김선교 의원입니다. 당시에 양평 군수였어요. 군수가 시켰느니 등 지치고 힘들고 계속된 진술 요구에 강압에 군수 지시는, 당시 김선교 양평 군수의 지시는 별도로 없었다고 해도 계속 추궁함. 이걸 나중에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기억도 없는 대답을 하였다.
결국 특검이 요구하는 대로 기억에도 없는 대답을 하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바로 뭐라고 썼느냐 하면 이분이 바보인가 보다. 자신을 자책하죠. 바보인가 보다. 김선교 의원님은 잘못도 없는데 계속 회유하고 지목하였다. 계속 회유하고 지목하란다. 자기한테 김선교가 당시 양평군수 김선교가 잘못한 지시를 했다고 김선교를 지목하란다라고 이 특검이 지목하라고 계속 회유와 협박과 강압을 했다는 거예요. 12시가 넘었는데도 이게요, 10월 2일 오전 10시에 시작해서 10월 3일 새벽 12시 지나서 끝나거든요. 수사가. 그러니까 12시가 넘었는데도 12시, 밤 12시가 넘었는데도 계속 수사를 하면서 집에 가고 싶은 생각에 진술서 내용도 임의로 작성해서 답을 강요하였다. 답도 수사관들이 정해서 요구해서 빨리 도장 찍으라고 계속 강요한다. 그래놓고 이제 그래서 그냥 강요하는 대로 도장 찍고 일단 특검에서 나왔나 봐요. 그냥 집에 왔죠. 근데 집에 혼자 살았던 모양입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을까요? 집에 와서 보니 참 한심스럽다. 잠도 안 오고 아무 생각이 없다. 이렇게 치욕을 당하고 직장 생활도 삶도 귀찮다. 정말 힘들다. 나름대로 주민을 위해서 공무원 열심히 생활을 하였는데 다 귀찮고 자괴감이 든다. 세상이 싫다. 사람도 싫다. 수모와 멸시 진짜 싫다. 뭐 하고 왔는지 아무 생각도 없고 잠도 안 온다. 이걸 10월 3일 3시 20분에 썼어요. 이게 이분이 남긴 마지막 기록입니다. 이걸 보고 제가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이분이 처음에는 버텼다. 그런데 특검의 계속적인 강압과 회유에 결국은 수사 받은 지 6시간 정도 만에 무너진 것 같다. 그래서 특검이 원하는 대로 쓰고 나왔다. 그런데 그 이후에 너무너무 자신이 한심하고 자괴감이 들었다. 다 세상이 싫고 사람이 싫고 그 일주일 동안을 그렇게 아마 거의 혼자서 그 괴로움 속에서 지내다가 극단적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재명 종북주사파 개딸 권력이 특검이라는 사냥개들을 앞세워서 대한민국 국민, 선량한 공무원을 완전히 그 몸과 정신과 영혼을 파괴한 반인륜적 폐륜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누구라도 이분과 같은 처지가 되면 거의 비슷한 상황을 밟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는 그래도 버틸 수 있어. 그렇게 자신할 수 없어요. 저도 정말 운 좋게 23일 동안 버텼지만 순간순간 아, 이제 포기할까? 이제 포기할까? 수많은 갈림길에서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거라도 한 번 포기하면 그걸로 더 이상 버텨낼 힘이 없어요. 이분이 14시간 동안 수사받고 특검이 원하는 대로 다 써주고 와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하면 <clears throat> 김건희 특검의 민중기라는 자, 이분의 사망에 강압과 회유 없었다고 뻔뻔하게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조사는 강압적 분위기도 아니었고 회유할 필요도 없었다. 점심 저녁 식사 시간 줬고 3회의 휴식 시간을 보장해 줬다.
조사를 마친 후 담당 경찰관이 A씨를, 이분을 건물 바깥까지 배웅하면서 안전하게 귀가하도록 했다. CCTV에 잡힌 A씨의 귀가 장면을 보면 강압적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간접적 정황도 확인했다. 자, 조사받고 나가는 사람을 보면 강압조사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고요? 이것들이 지금 학교에서 공부하면 50분 공부하고 10분 쉬죠. 고속도로에서 운전하면 2시간 지나면은 내비게이션이 계속 쉬라 쉬라 그러죠. 이분은 14시간 수사받았어요. 아마 난생 처음 이 강압수사를 받았을 거예요. 고속도로 운전하는 것보다 몇 배나 힘든 일을 했을 텐데, 그럼 최소한 2시간에 한 번은 쉬게 해야지. 14시간 수사 받았으면 7번은 쉬어야지. 너네 3번 휴식시간 보장해줬다고 너네 잘못 없다는 거냐 지금? 학교 수업으로 치면 14번은 쉬게 했어야지. 학교 수업 받는 거가 더 쉽겠어요? 수사 받는 게 더 쉽겠어요? 더구나 변호사 배도 없었던 것 같아요. 특검팀은 현재 유포되고 있는 서면, 문서는 A씨가 사망한 장소에서 발견된 실제 유서는 아닌 것으로 알고 있다. 아니, 누가 유서라 그랬어? 그러면 사망한 장소에서 발견된 유서가 따로 있다는 거야? 그럼 공개해야지. 이거는 유서가 아니고 여러 가지 정황으로 봐서 특검에서 수사받고 온 다음 날 그 마음의 괴로운 심정을 그냥 메모한 거예요. 사망 현장에서 유서가 따로 발견됐다면 당연히 공개해야지. 그 내용이 무엇이든. 장동혁 대표는 이 기자간담회를 열고 메모 내용을 공개했습니다. 평범한 국민 한 명이 특검의 무도한 수사 때문에 극단적 선택을 했다. 메모에는 특검의 강압수사에 힘들다는 내용, 그리고 특검이 양평 군수였던 김선교 의원의 지시에 따랐다는 취지로 진술할 것을 회유했다는 내용 등이 담겨 있다. 예, 당시 양평 군수였던 김선교 의원이 이분의 자필 메모를 가장 먼저 공개했어요.
장동혁 대표는 조폭 같은 특검이 미쳐 날뛰어도 모두가 침묵하는 나라가 됐다. 특검의 칼날이 국민의 힘의 심장부를 지나서 사법부 심장을 관통했고 이제 무고한 국민까지 겨누는 현실을 마주하고 있다. 여러 말 하는 것보다 고인이 남긴 이 메모를 읽는 것으로 회견을 대신하겠다. 이러면서 조금 전에 제가 읽어드린 고인의 생전 메모를 공개했습니다. 고인의 변호사인 박경호 대전 당협위원장인데요. 국민의힘 박경호 변호사는 메모는 어제 고인과 상담하면서 직접 확인한 내용이다. 특검의 강요, 회유, 심야조사는 불법이다. 유족과 협의해 특검을 직권남용, 가혹행위 혐의 등으로 고소할 예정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이분의 죽음과 관련해서 강민구 변호사, 서울 고등법원 부장판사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글을 SNS에 올렸습니다. 특검의 폭주, 특검의 폭주, 정의의 이름을 빌린 폭력. 양평군 모 면장이 자필로 남긴 마지막 기록은 절규였다. 너무 힘들고 지친다. 이 세상을 등지고 싶다. 그는 단지 증언하라는 압박 속에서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잃어갔다. 사실을 말해도 거짓말이라며 몰아붙이고 모른다 해도 은폐라고 의심받는 끝없는 추궁. 그는 진실을 말할 권리를 빼앗긴 채 특검의 시나리오 속에서 죄인이 되어갔다. 그 결과가 바로 한 공직자의 죽음이었다. 이번 특검은 이미 진실 탐구가 아니라 결론 먼저 정해놓고 진행되는 조사다. 김건희라는 이름을 향한 정치적 압력, 여론의 열기에 편승한 과잉 수사, 그리고 이를 실적으로 삼아서 출세하려는 특검 조직의 욕망이 한 인간의 생명을 벼랑 끝으로 내몰았다. 이것은 법치가 아니라 정치의 칼춤이며 정의의 외피를 쓴 권력의 폭력이다.
이번 특검의 행태는 결과 유도형 신문, 진술 조작형 신문이다. 조사 대상자가 기억나지 않는다고 하면 거짓이라고 몰고 사실대로 진술해도 위선적 변명이라 단정짓는 행태는 조사라기보다 고문에 가깝다. 그는 조사실에서 수차례 정신적 압박을 호소했고 지속된 강요와 모욕 그리고 기억을 만들어내라는 암묵적 압력에 시달렸다. 이것은 헌법을 보장한 인간의 존엄과 신체의 자유를 정면으로 침해한 행위다. 그는 메모에서 계속 다그친다. 사실을 말해도 다구리고 모른다고 하면 기억을 만들어내라 한다 라고 썼다. 이 한 줄에 모든 진실이 담겨있다. 공포와 압박 속에서 인간은 기억을 왜곡하게 되고 진실은 권력의 입맛에 맞게 재구성된다. 우리 헌법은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최우선의 원리로 선언한다. 그런데 헌법기관인 특검은 이번 수사에서 한 지방 공무원을 진실의 도구 정치적 희생양으로 이용했다. 이는 명백히 헌법 정신의 파괴이며 전형적인 수사권 남용이다. 사건 직후 특검은 우리는 통상적 절차에 따라 조사했다고 발표했다. 국민은 묻는다. 통상적 절차의 수사가 어떻게 한 인간을 죽음으로 몰 수 있는가? 조사 후 피조사자가 극단적 선택을 할 정도의 압박이 있었다면 그 절차는 이미 비정상이며 인권 침해다. 이 사건의 본질은 단순한 자살이 아니다. 국가기관이 인간의 존엄을 조직적으로 침해한 조직적 폭력의 결과다. 그럼에도 특검은 단 한 명 책임자도 징계하지 않고 언론에다가는 정치 공세라는 변명만 되풀이하고 있다. 정치적 목적을 위해 인간의 목숨을 희생시키는 수사는 그 자체로 민주주의 파괴이고 법치주의 배신이다. 검찰과 특검은 이제 정의를 말할 자격을 잃었다. 인간보다 큰 정의는 없다. 국가 권력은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존재한다. 이번 사건에서 특검은 진실을 밝히는 도구가 아니라 인간을 짓밟는 무기로 그들의 권력을 악용했다.
이 한 공직자의 죽음은 개인적 비극을 넘어서 대한민국 법치주의의 깊은 상처이자 국가적 수치다. 정의는 인간 위에 서지 않는다. 특검이 인간을 짓밟고 정의를 말한다면 그 정의는 이미 죽었다. 지금이라도 특검은 폭주를 멈추고 국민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해야 한다. 네, 오늘 고성국 칼럼은 양평군 공무원, 양평군 한 공무원의 죽음과 함께 대한민국 민주주의도 죽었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